그랜빌에 위치한 윌리엄 소노마. 여기가 그랜빌, 밴쿠버 그랜빌 쪽이고요. 여기에 조금 뭐 윌리엄 소노마부터 시작해가지고 웨스트 ELM, 멀밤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많다기보단 이렇게 있어요. 쿠진아트에 되게 레트로한 느낌이죠. 우와, 어디 건가 했는데 되게 레트로한 느낌으로 나왔어. 신기하다. 이거 이렇게 푸드 프로세서. 브레빌 이거 느낌 너무 좋죠. 에어프라이어인데 나는 실버인데 이렇게 색깔 이런 느낌으로 나네. 느좋 <laughs> 골드랑 섞어서 나왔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지금 569불, 얘가 지금 2499불. 얘가 가격이 없네? 헉, 이게 지금 3299불이에요. 제가 본 브레빌 커피 머신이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구나. 이거 많이 쓰는 게 이거랑 이거, 그죠? 필립스도 느낌 되게 다르네. 브레빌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기 모카 마스터도 있고, 네스프레소도 있고, 스메그도 이렇게 있네요. 얘가 지금 1299불. 브레빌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것도 네스프레소 크리에이티브 프로, 에스프레소 내리는 거 1299불. 이거는 펠로우 거예요. 너무 깔끔하죠? 인스턴트 포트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죠? 더치 오븐이래. 334불. 다른 건가 봐요. 이거는 rice grain maker, green pan 이런 것도 있어요. 289불. 이렇게 하니까 느낌 되게 달라 보인다. 키친에이드인데 이게 나무로 돼 있어. 오, 가격이 얼마인가 궁금하네. 가격이 안 써있어. 되게 특이하다. 스타우브. 이렇게 놔두니까 예쁘네. 뭔가 달라 보이네. 그죠? 스타우브 제품들이 있고, 예, 지금 이게 434불 9 비싸다. 밑에 있고, 이 사이즈가 지금 229불. 여기 이거 있어. 이거 이름 뭐였지? 마비에 이거, 아, 그 라인인가? 954불이네요. 이거 지금.
요거는 하나 살 수 있을까? 이거는 지금 380불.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얘 지금 219불 9. 오, 너무 귀여워. 여기 필리빗 그릇도 있더라고요. 심플함의 대명사죠? 심플하게 할 수 있는 접시도. 얘 디테일이, 이런 디테일 무엇? 이거는 지금 42불. 필리빗 제품들은 가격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치즈보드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막 대리석 느낌, 나무 느낌 이렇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크지 않아요. 미국의 시애틀의 그 유니버시티 빌리지? 거기가 좀 큰 것 같고, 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옹기종기 모여있을 거 모여있고, 물론 이제 윌리엄 소노마 제품들도 있죠. 자기네가 자체 생산하는 이런 거, 에피타이저 플레이트 이런 건 가격이 6개에 57불 9. 나쁘지 않죠? 그냥 사용하기. 이런 컵. 얘는 지금 세트인가 봐요. 이거 100불. 이거 컵 세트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화려한 느낌의 접시들도 있어요. 윌리엄 소노마 건가 봐요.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어디 건지. 이렇게 윌리엄 소노마 앞치마 하나 사고 싶은데 이런 게 지금 42불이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딱 있고 되게 심플해요. 심플. 색깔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있고 스트라이프 예쁘려나? 여기 이렇게 스파이스 같은 거랑 뭐 소스 같은 거 있어요. 아, 이거 기억난다. 이거 그때. 오, 여긴 더 비싸. 그쵸? 그땐 6달러로 봤으니까 지금 85불이네요. Extra virgin olive oil 85불이고, 이거 뭐지? 카사 balsamic vinegar 모데나. 모데나 많이 들어봤는데? 그치? 오, 오, 고급, 고급, 고급지죠, 이거. 뭐 하는 거야? 선물하면 좋겠는데? 어? 왜 이렇게 예뻐, 병? Single Harvest래요. Extra virgin. 이게 콜드 그런 건가? 얘는 지금 60불 9. 병이 너무 예쁜데? 병 때문에 사겠어. 얘는, 얘 또 무거워요. 얘는 지금 57불 9. 이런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게 병에 따라 가격이 달라요? 다 똑같은데 얘는 지금 85불 95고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얘는 지금 105불 9. 내용물이 다른 것 같진 않은데. 어? 이거 그거 같다. 그거 이름 까먹었지. 박정재의 존도, 엘리존도 같은 병이네요. 콜타니아 이런 것도 있어. 윌리엄 소노마 올리브 오일도 있네. <laughs> 귀엽네. 33불이래요. 오, 트러플. 어? 병이 두 개야? 잘못 꺼내면은 어떻게 꺼내? 이렇게 vinegar랑 같이 이렇게 있는 건가? 57불. 윌리엄 소노마 거네. 발사믹 오일이랑 올리브 오일이랑 같이 있는 거. 어머, 어머, 이거 봐. 얘는 115불. 올리오. 이런 제품. 이거 봐. honeycomb이에요. 이거 설탕인 것 같은데 이 모양으로 해놨어. 너무 귀엽죠? 설탕도 특별하게 27불 95. 비스코티도 있네. 핫코코아, 카라멜. 포트넘 메이슨도 있어요. 오, 이거가 지금 57불. 피치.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집에 있는데. 이게 지금 50불이에요. 가격이 한 2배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있는데. 다즐링 티도 괜찮아요. 71불 9. 오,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만약에 포트넘 메이슨 찾으시는 분 여기 있답니다. 말돈 소금은 여기저기 파니까 15불 9. smoked도 있고 이거는 드랑게드 염전의 소금 아닐까요? <laughs> 그때 봤던 거 아닌가? 이건 21불. 푸조도 있어요. 푸조. 이거 내가 29불에 봤는데 130불이. 푸조 제품들 쫙 있어. 이거 작은 게 지금 99불. 위너스에서 샀었어야 했었어요. 이런 거 너무 예쁘죠? 이니셜도 써있고 나무. 어머 어머 어머. 이거 하트야. 이것도 윌리엄 소노마 거. 이거 어쩔 거 하트. 얘가 지금 35불 90. 윌리엄 소노마 적혀있는 것들이 50불이에요. 나무도 하나 있으면 좋은데 괜찮은 사이즈가 없네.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이 사람 브랜드인데 되게 심플하고 색깔이 예쁘죠. 이렇게 가격이 있어. 투찌? 이렇게도 있네. 이태리에서 만들었대요. 이 아저씨 제품 맞네. 윌리엄 소노마가 이런 허니 이런 걸 좋아하나 봐. honeycomb 모델을 이런 게 대표 라인인가? 이런 게 되게 많죠. 그릇 같은 거 접시에도 진짜 많고. 윌리엄 소노마 honeycomb 라인이래요.
예쁘네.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름이라고 레몬 레몬하네. 그쵸? 레몬 레몬. 가방도 있어요, 가방. 윌리엄 소노마도 트도 따라하나? 이런 에코백이 있네요. 가격은 전혀 에코하지 않은 51불 95. 칼 종류 엄청 많아요. 미야비, 일본 거부터 쯔윌링, 그리고 비스토프, 슌도 있고, 슌 라인이 되게 많네. 슌도 있고, 윌리엄 소노마 이런 거, 자스민 유주 이런 거 디퓨저. 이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는 스틱이 아니라 이런 걸 꽂아놓는다. 오, 이런 게 지금 86불 9. 이런 거는 집들이 선물 이런 걸로 좋겠네. 윌리엄 소노마 고무장갑은 좀 다르다. 붙었어. 윌리엄 소노마 빨간 고무장갑. 이게 지금 24불 95네요. <laughs> 여기 있네. 이거 지금 2,995불, 4,995불, 4,500. 이런 거 집에 한 대 있으면 좋은데 말이죠. 목 부분 이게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풀리나? 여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laughs> 아무튼 여기 목끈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고 뭐 없어요. 여기 호주머니가 딱 있고, 근데 좀 도톰해서 이렇게 묶었을 때 그래도 좀 착 감기는 맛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유명한 조명이잖아. 이런 게 여기서 TV에서 보던 게 여기 있네. US 달러로 2,000불이니까 캐나다 달러로 10,000불 넘, 10,000불 넘는.